네, 안녕하세요. 젤리민트입니다. 오늘은 이 찰찐 액괴를 소개해 볼 건데요. 이거는 되게 찰떡같이 찰떡점토? 그런 거 같이 살짝 좀 찐덕찐덕한 느낌이 나면서도 손에 하나도 안 묻어요. 하나도까지는 아니고 가끔 조금씩 묻긴 하는데 거의 안 묻어요. 거의 안 묻죠. 근데 묻을 때도 있고, 근데 거의 안 묻어요. 이렇게 연두색? 살짝 그런 거? 살짝 연두색? 초록색? 그 느낌? 살짝 연두색에 좀 더 가까운 색깔인데요. 이렇게 되잖아요. 막 손에 묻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섞을 거니까 이렇게 하면은 다 떼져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다 떼지고요. 이거 피치 이거 아실 거예요. 그 피치 이거 뚜껑인데 네, 여기다 했어요. 이렇게 받칠 곳 그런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따였어요. 휴지로 닦았어요. 피치 냄새가 좀 날 듯한데 피치 냄새는 안 나네요. 진짜 찰떡처럼 이거는 아마도 솔직히 말해서 100% 제 출처는 아니고요. 한 30%? 20, 30%는 제 출처고요. 그 나머지 퍼센트는 다른 분 출처예요. 그냥 제가 한 20% 제 출처, 80%는 다른 분 출처 해가지고 합한 거예요. 합한 건데 이렇게 됐어요. 이게 찰찐 액괴가 완성됐는데요. 찰떡찐떡 액괴, 찰찐 액괴 이렇게 해주면 이게 잘 퍼지고 랩은 투명하고 진짜 좀 찰떡처럼 좀 손에 잘 묻을 것 같으면서도 안 묻고, 이거 진짜 액괴 안 들어가고요. 근데 이거는 기간이랄까 그런 게 조금 걸려요. 기간, 근데 하루가 조금 넘게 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하루가 조금 넘게 걸리는 거는 이해 부탁드리고요. 이게 만약에 이걸 하루를 안 하면, 이게 하루를 안 놔두면은 이게 이렇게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 사실은 2단 점토 있죠. 제가 원래 액괴를 만들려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2단 점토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제 출제도 섞였고 그분 출제도 섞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2단 점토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위에는 점토, 아래는 액괴예요. 참 신기하게도 저 오늘 발견했는데 미니베리님이 찾아주셔가지고 미니베리님이 이랬어요. 저거 2단 점토 아니야? 이러면서 딱 봤더니 2단 점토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가지고 미니베리님과 같이 위에 있는 점토를 빼고 이걸 했는데 이제 위에 있는 점토는 제가 공부하는데 이거를 보관 안 해두고 그냥 놔둬가지고 다 지금 굳어가지고 버렸어요. 일부러 버린 건 아니고 그냥 별로 필요도 없는 것 같아서. 근데 이거 소량이랑 그 점토 소량이랑 섞으면 진짜 진짜 완전 좋은 액괴 돼요. 그냥 투명 액괴, 투명 액괴인데 투명 연두색 액괴? 이것보다 더 투명해요. 이것보다 훨씬 투명하고 근데 이거를 더 많이 섞어야 돼요. 이거는 1, 그거는 0.5 정도 섞으면은 투명 액괴 돼요. 연두색 투명 액괴. 되게 잘 늘어나고. 이거는 그냥 찰찐 액괴고요. 이렇게 랩 잘 되고 손에 안 묻고 풍선도 부러지는데 지금 빨대가 없어서 못 보여드리고요. 풍선도 부러져요. 랩이 투명하니까 풍선도 투명하고요. 이렇게 가끔 하다 보면 여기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거품 같은 게. 진짜 거품이라기보다 방울 같은 게 올라오거든요. 그게 풍선이에요. 이렇게 풍선이 되는 증거예요. 이렇게 잘 늘어나고 이렇게 하다 보면 투명색이 나오겠죠? 어우, 야라. 으아, 진짜 좋아요.
이게 흐른답니다. 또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놔두면 되게 빨리 흐르죠. 되게 빨리 흐르고요. 이렇게 길게 해서 위에서부터 잡아볼게요, 진짜. 이런 식으로 흐르니까 강신 많이 해주, 아니, 강신 받을 거거든요, 이걸 또. 그러니까 강신 많이 댓글에 올려주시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시간 되는 대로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젤리민트였습니다. 강신 많이 해주세요.